감이 기후변화로 인해 가지고 옛날보다 농사 짓기가 상당히 좀 어렵습니다. 그 기후변화를 실감하고 계시면은 극복을 하고 대처하기가 수월한데, 그거를 잘 느끼지 못하는 분들은 굉장히 어려움에 처해 있어요. 모든 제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우리 생산자들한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지금 7월 달에는 이제 고온 다습한 날씨로 인해서 탄저병이 굉장히 심합니다. 탄저병은 근본적으로 그 환경을 개선 관리하는 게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나무 수형 관리라든가 햇빛과 통풍이 잘 들어가도록 받침대를 세워서 해주고, 근데 이런 수형 관리나 관리를 안 해봤자 햇빛 들어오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다 겹겹이 겹쳐 있어요. 겹쳐 있는 데는 수분이 오래 머금고 있고 이라는 게 방제가 안 되는 거예요. 미완숙 퇴비나 이런 것들은 막 축분이나 뭐 계분 이런 걸 버려줘가지고 뭐 그런 데서 곰팡이가 시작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걸 절대 쓰지 않고 유박만 쭉 이용해 쓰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런 것들을 해보니까 곰팡이 발생에 좀 많은 불이익을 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걸 쓰지 않고 완숙 그 유박만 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시기에는 탄저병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7월, 8월 이런 시기는 비가 잦으면은 적어도 2주에 한 번 정도는 적용 약제를 방제를 해 주셔야 되고, 7월 중순 이후에 되면은 탄저병이 걸렸는 가지들은 잎 가지가 병반이 뚜렷하게 보이고 가지가 마르는 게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약제 방제를 하기 전에 그런 가지들을 잘라서 병균 자체를 우리 밭에서 드러내서 소각을 하거나 묻어주거나 하고 방제를 해주는 것이 방제 효과가 상당히 높이는, 약을 한 번 더 쳐주는 것보다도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결국은 탄저병이 경화가 되고 굳은 가지보다는 질소 흡수가 많을 때, 가지나 열매가 연약할 때 이병이 더 잘 되고 발병이 잘 됩니다. 따라서 비가 잦은 해에는 질소 흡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우리가 가뭄이 지속되다가 그 다음에 비가 자주 오고 하면은 7월 달에 지금 시기에 더 늦기 전에 질소와 가리어 균형을 맞춰주고, 그 다음에 영양생장을 조금 보다 멈추고 과실 생장을 도와주기 위해서는 항상 가리를 시비를 해서 질소를 좀 억제하고 가리를 흡수해서 과실이나 가지가 조금 몸이 좀 튼튼하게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관리가 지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원래 꽃이 너무나 많이 폈어요. 그래서 많이 올 것이라는 것이 예측을 하고 이제 미리 그런 것들을 좀 유기물을 많이 주고 이제 6월 초에 저기 환상박피를 저렇게 끊었잖아요. 끊어놨는 거는 일시적으로 영양분을 빨아 올려서 광합성 작용을 해서 한 60%는 뿌리로 내려보내고 한 40%는 잎과 열매로 준다고 했거든요. 이거를 뿌리로 내려가 잠시 차단을 시켜서 열매로 잎으로 보내는 거예요. 목질부로 영양분을 빨아 올려 가지고 광합성 작용을 해서 영양분을 껍질로 내려보내요. 내려보내는 걸 톱으로 이렇게 잘라주니까, 껍질을 잘라주니까 일시 내려간 통로가 차단되는 거예요. 그 이제 영양분은 차단이 되니까 위에 이제 열매가 입구로 가는데 뿌리는 그 영양을 못 받으니까 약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뿌리가 약해지기 때문에 이런 걸 예상을 하고 이제 유박이나 이런 걸 미리 줘가지고 뿌리에 나무의 힘을 좀 만들어주고 준비를 했지요. 관수로 열흘만 비워놓으면은 물을 쭉쭉 대줍니다. 대주니까는 이게 뭐 가뭄 피해가 없어요. 또 장마가 와서 습해를 받아도 물이 줄줄 흘러도 피해가 안 나요. 수분이 필요한 대로 공급해 놓은 나무는 장마가 계속 져도 물이 옆으로 흘러도 지 필요한 건 흡수하고 그 이상 흡수를 안 하는데, 이제 그렇지 않은 가뭄 피해를 받은 건 계속 흡수를 해가지고 장마 끝나면 햇빛이 딱 나면 잎이 골면서 그러면 감하고 같이 후루룩 떨어집니다.
고온 가뭄이 지속이 되면은 수분이 부족한 상태고, 장마가 지면은 수분이 과잉한 상태고, 그래서 나무 스스로 그 수분을 조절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수분이 부족할 때 관수를 해서 나무가 물을 흡수할 수 있도록 해주는 부분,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반드시 관수시설이 돼 있어야 되고, 일주일 이상 가뭄이 지속되면은 반드시 관수시설을 통해서 관수해 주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정기적으로 가뭄이 있을 때 일주일 간격, 토양에 따라서는 사질토, 모래 땅인 경우에는 3, 4일 간격, 보통 일반 양토에는 일주일 간격으로 관수를 해주면 좋고, 장마 시에는 결국 물이 고여 있으면 근권에 산소가 부족해서 양분 흡수나 물 흡수가 잘 되지 않고 탄수화물 소비가 늘어나고 감이 낙하되거든요. 그래서 물이 밭에 고여 있지 않도록 배수 관리를 철저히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감농사를 지으시면서 우리가 알고 있던 재배관리 기술에 뿐만 아니라 기후변화에 따라서 기술을 응용해서 관리하고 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관리 부분하고 그 다음 병해충 방제 부분, 이런 부분들이 지금 잘 관리하셔야 되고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